네, 나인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 이 나인테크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죠. 장중에는 이십삼 퍼센트가량 상승했는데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좀 흘러내려서 결국에는 이 십사 퍼센트대 상승을 끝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나인테크 앞으로 더 오를 수 있을지와 이 대응 전략 한번 알아볼 텐데, 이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꾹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나인테크 오늘 이 급상승한 이유를 좀 알아볼 텐데, 오늘 호재가 나왔죠. 이 맥신 대량 생산 기대감에 힘입어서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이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맥신의 대량 생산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과연 이 키워드가 나인테크의 주가를 어디까지 견인할지, 이 추후 나올 재료들이 있을지를 알아볼 텐데, 그럼 이 맥신이 뭔지부터 좀 알아야겠죠. 이 맥신이란 것은 이 차세대 배터리 기술의 핵심 소재인데, 금속층과 탄소층이 교대로 쌓인 이 차원 나노물질이라고 합니다. 자, 그에 대한 특성을 알아보자면 일단 높은 전기 전도성을 좀 자랑을 하죠. 이 기존 배터리 소재보다 전기가 훨씬 잘 통해서 이 배터리 성능을 향상을 시킬 수가 있는데, 또 우수한 에너지 저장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고 이 배터리 용량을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이 다양한 금속 화합물과 조합이 또 가능하면서 이 여러 종류의 금속과 결합하여 이 다양한 특성을 가진 배터리 소재를 만들 수 있는 소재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, 자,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서 이 맥신은 특히 이 전고체 배터리와 같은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필수적인 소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현재 사용되는 액체 전해질 배터리보다 안전하고 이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차세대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나인테크는 이 맥신 대량 생산 기술 개발에 성공하고 이 유상증자 자금을 맥신 소재 개발에 투자하는 등 이 맥신 상용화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서 주가가 이렇게 좀 상승을 한 거겠죠. 자, 그래서 차트를 같이 한번 지켜보자면 오늘은 이 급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이 좀 불쾌한 기분까지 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계속 보유해도 되는지 의문이실 텐데, 저는 아직도 이 상승의 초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자, 이 윗꼬리가 달린 부분은 나인테크가 아무래도 주가가 계속해서 조정을 좀 받고 있다가 급상승을 한 탓에 이 위에 있던 매물대가 꽤나 쌓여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매물대를 같이 한번 체크해 볼 텐데, 자, 이 초록색 칸이 매물대입니다. 위에 매물대가 상당히 큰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, 자, 지금 이 매물대 닿자마자 이 윗꼬리 좀 길게 달리면서 주가 힘, 힘받지 못하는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이 윗매물대가 가장 큰 매물대인데, 지금은 이, 이 매물대의 정선을 뚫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-, 매물이 소화되는 과정에 이렇게 윗꼬리 달리면서 매물 출회가 되는 거죠. 저희는 충분히 이러한 그림을 보면서 이 저항 구간과 조정 눌림목을 좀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윗매물대를 뚫고 나면 언제 조정이 올까요? 바로 이 윗구간에서 다시 한번 조정을 거치겠죠.
그래서 제가 상승 초입이라고 말씀, 말씀드렸던 부분에 근거를 좀 말씀드리자면, 이 매매 동향만 살펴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 게, 오늘은 이 개인들의 물량이 엄청난 수량 출회가 됐습니다. 몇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이다가 오늘은 이 단기 차익 실현, 본전 매등 많은 이유가 있겠죠. 하지만 그 물량들, 이 외인들이 모조리 담아가면서 이 손바뀜이 일어났죠. 자, 지난 한 달간의 누적 순매수를 보더라도 물량 점점 모아가며 매집을 하고 있는데, 오늘같이 급상승한 날에 이렇게 큰 물량을 매집했다는 것은 이 외인들이 돈을 못 벌 종목에 이렇게 매집을 하진 않겠죠. 자, 이 거래량을 보더라도 매집을 한 흔적은 있지만 아직은 뭐 빠져나간 흔적은 뭐 어디도 찾아볼 수가 없겠죠. 자, 이러한 거래량을 보더라도, 자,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주목을 받고 있고, 이 뜨거운 섹터 이차전지의 대형 재료와 함께 주가 급상승한 이 나인테크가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와 앞으로 남은 재료들이 뭐가 있는지, 내가 이 나인테크로 큰 돈을 벌어보겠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이 나인테크의 남은 일정들이 뭐가 있는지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기 쉽게 이 리포트로 정리를 따로 해놓았습니다. 앞으로의 일정들을 영상에 녹여드리고 싶지만 영상에 말씀드리기 민감한 정보들까지 제가 리포트에 정리해두어서 말씀드리기 어렵고, 이 목표가와 세력들의 평균 단가, 눌림목 구간이나 조정 구간의 대응까지 제가 세세하게 정리를 해놓았으니 읽어보시고 대응하시면 추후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갑자기 변하는 시장에 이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주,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자료가 제가 직접 작성해 놓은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. 이 수시로 바뀌는 주가에 어지러우셨을 텐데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 분들도 이 정리해 놓은 리포트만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앞으로의 어떻게 대응하실지 감이 오실 겁니다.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 일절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, 이 리포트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, 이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링크 걸어 놓았습니다. 이 첫 번째 링크 누르시게 되면 제 번호로 문자 연결되는 링크인데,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수 있게 설정해 놓았으니 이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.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신 후에 해당 리포트 공유 받으시면 되는데, 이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수익 뒤에 이 리포트라고만 작성해 주시면 리포트 공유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추후 조정 구간 대응을 어떻게 하실지 이 전문가들과 기술적인 대응을 수립하고 앞으로 나올 추가 매수 구간, 신규 매수 구간 등과 이 매수 타점 이 차 목표가를 선정해 놓았으니 이 간단하게 읽어보시고 쉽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리포트는 원래 방대한 분량으로 작성이 됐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도 많으시고 일일이 외울 수가 없다라고 판단해 제가 그 분량을 이 한 페이지 정도로 요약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. 한 페이지 읽어보시는데 오 분 안쪽으로만 시간 내셔도 다 읽으실 수 있을 분량이니 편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로 구분해 놓았습니다. 그러니 핸드폰으로만 쉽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들도 소통방에서 여쭤봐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 개인적으로 대응하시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결국엔 이 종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당연히 실적과 재료겠죠. 우리 종목의 실적이 얼마가 되는지, 이 재료가 뭐가 있는지, 이 최근 소식들 이제 직접 검색해서 찾아가지 마시고 최신 소식들 제가 직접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, 있습니다. 이 주식에는 항상 큰 손과 세력들이 있는데 주가에 항상 변동성을 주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. 저희 주주님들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라면 저희 전문가들과 분석해서 알려드리니까 이 저점 구간이 어디인지 고점은 어디까지 갈지 쉽게 하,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내가 이 종목을 얼마에 잡았는데 이 단가가 고점에서 잡은 건가 저점에서 잡은 건가 생각 많이 하시고 계실 겁니다. 이 기관과 외인, 즉 세력들의 평균 매매 단가를 매매 동향을 통해 계산해 놓았으니 내 평단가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평단가 조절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자료에는 세력들이 파는 지점이 어디인지 시나리오 계산도 다 해놓고 이 구간에 털 것이다라는 결말을 알고 저희가 이 종목을 진입하게 되면 이 수익을 좀 수월하게 볼 수 있겠죠. 이 세력들이 어디서 털지, 이 구간이 어디인지도 시나리오 계산은 다 끝났습니다. 이 리포트 받아보시는 걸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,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. 이 첫 번째 링크 누르시게 되면 제 번호에 문자로 연결되는 링크인데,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수 있게 설정해 놓았으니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, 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난 후에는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. 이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신 후에 해당 리포트 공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수익 뒤에 리포트라고 세 글자만 적어주신다면 제가 리포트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 리포트뿐만 아니라 실시간 종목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는데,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루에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단타 종목도 내어드리고 있, 있습니다. 이 기존 종목만 기다리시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 잡아가시면서 수익 조금씩 챙겨가시고, 이뿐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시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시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시고 있는 종목들, 처치곤란인 종목들도 편하게 여쭤봐 주시면 그 종목들 최대한 손실 줄여가면서 혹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면 제가 성심성의껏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은 한 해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위 리포트와 그리고 단타 종목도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 이 늦지 않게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죠.
자, 소통방 입장 방법은 동일하게 위에 번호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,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면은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. 이 링크 그 누르시게 되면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연결되는 링크인데, 이 링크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. 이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컨텐츠를 하나 진행 중입니다. 이번이 벌써 네 번째 컨텐츠이고, 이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한 컨텐츠인데, 바로 이제 복리의 효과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기간은 오 개월 잡고 일억을 만드는 컨텐츠입니다. 이 컨텐츠는 구독자분들 상대로 칠십 분을 잡고 진행하는 컨텐츠인데, 인원이 너무 많다 보면 제가 일일이 포트 관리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걸어두고 시작하는 컨텐츠이고, 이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 매일 오 퍼센트씩의 수익을 만들 건데, 다만 이 수익금을 따로 챙겨가지 마시고 복리 효과를 보기 위해 이 수익금을 재투자 계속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단 오 개월 만에 일억을 만들 수 있으니 잘 따라오시면 되겠죠. 이 컨텐츠 참여 희망하시는 분은 번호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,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. 이 첫 번째 링크 누르셔서 제 번호에 문자로 연결된 링크이니 편하게 문자 주시고, 문자 보내주시고 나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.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컨텐츠 주의해야 할 점은 투자금 백만 원에 한해 오 개월 동안 수익금 따로 빼지 마시고 재투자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, 제가 직접 포트 관리를 도와드릴 겁니다. 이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계신다, 뭐 리스크의 관리 약하다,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이다 하시는 분들 다 참여 가능하시고요. 이 오 개월 뒤에 컨텐츠 제 영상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점만 참고해 두시고, 당연히 포트 관리 비용 일, 이런 거 일절 들어가는 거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. 복리 효과 이번에 벌써 네 번째 모집이고, 이 백만 원으로 오 개월에 일억 만들기, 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잡고 가고 있습니다. 메인 종목 한 종목 잡고 단기 종목 매일 두세 개씩 드릴 건데, 이 단기 종목으로 수익 본 일부 금액은 메인 종목으로 비중 점점 키워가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규칙을 잘 따라오셔야겠죠. 이 매수 타이밍은 잘 맞춰주고 계시지만 이 매도 타이밍 때 욕심 부리지 않고 잘 따라오실 분들, 그런 분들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복리 효과 이해를 돕기 위해 복리 계산기로 같이 한번 계산을 해서 제가 설명을 좀 도와드리자면, 이 초기 금액은 백만 원으로 설정해 놓고 복리 회수 기간 오 개월이면 대략 구십육 일, 그리고 수익률 오 퍼센트로 계산해 봤을 때 자, 총수익 일억 칠백만 원 되는 금액 나오죠. 예, 최종 금액은 원금 포함해서 일억 팔백만 원 되는 금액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첫날에는 <clears throat> 오 퍼센트의 수익 목표를 잡고 가고 있으니 오만 원 가량의 수익을 보겠죠. 하지만 이, 이, 이 오만 원 수익 본 금액을 계속해서 재투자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점점 수익금이 늘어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처음에는 당연히 이 수익 금액 크지 않은데 이 칠십 일 기점으로 봤을 때는 수익금 많이 늘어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잘 따라오셨을 때는 원금 포함해서 일억 팔백만 원 되는 금액으로 마무리가 되겠죠. 자, 선착순 칠십 분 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자리가 꽤 많이 남은 상태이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진행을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직접 포트 관리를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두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신청 방법은 동일하게 위에 번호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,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. 이 링크 누르시게 되시면 제 번호로 문자로 연결되는 링크인데, 이 링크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면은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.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 해주시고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